안녕하세요, 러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교육이 있어가지고 어, 적극적인 매매 뭐 영상이나 이런 거 좀 찍지를 못했고요. 어, 어저께 종가로 들어간 종목들이 세 종목 정도가 있었는데 그 종목에 대해서 오늘 아침 처리했던 부분들을 어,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넥슨지티입니다. 넥슨지티는 일단 뭐 바람의 나라 이런 쪽으로 많이 알려진 종목들이고, 그리고 또 뭐 요즘 그 별이대여 뭐 이런 종목들로 많이 올라가고 있는 종목인데요. 그래서 일단 어저께 조금의 상승이 있었습니다. 조금의 상승이 있었고, 거기에 해당돼서 좀 그 첫 상승을 했던 구간과 시작했던 구간 요 매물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지지해준 뭐 시간의 매수가로 만 삼천삼백 원 기준으로 해서 아마 지지되는 모습이 보이고요. 그런데 이제 아침에 어, 종목이 갑자기 이제 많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다가 계속 가고 있었는데 이걸 왜 자-, 갑자기 매도 사인이 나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여기서 매도가 됐습니다. 사실 매도가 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, 어, 다른 종목을 보다 보니까 매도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아주 짧은 구간에 대한 이 정도 구간에서 일단 어쨌든 수수료 챙기고 나오는 형태이고요. 두 번째 종목이, 어, SCI평가정보인데, SCI평가정보도, 어, 어저께 기준으로 봤을 때, 어, 일단 평, 요 라인이 박스권 라인이었습니다. 이렇게 박스권 라인으로 계속 쭉 지지하고 있는 모습에, 어, 일봉상 좀 좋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종가 무렵에 일단 베팅하는 모습이었고요. 아침에, 어, 갭 상승 이후에 좋은 일단 기준봉 하나가 딱 세워졌고, 만약에 기준봉 매매였으면 이, 이 단가 안에서, 어, 매집을 하고, 그리고 난 다음에 끝까지 버티다 보면 계속 이렇게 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사실 지금 요 구간 때 제가 이제 교육을 하다 보니까 교육, 교육 때 짬 내서 그냥 이때 잠시 팔고 이때, 이때, 이때 이렇게 해서 발라먹은 성향입니다. 만약 계속 했었으면 요 구간, 요 구간 이렇게 지키는 거 보고 여기도 또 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, 어, 뭐 이건 결과론적인 거니까요. 어쨌든 여기서 또 에스씨아이에서 조금의, 어, 좋은 성과가 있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 종목으로 보시면 서린바이오를, 어, 시외 음, 시외 이제 좀 약간 높은 고점이죠. 쯤에서 갑자기, 어, 뉴스가 있었는지 갑자기 가더라고요. 그래서 시외에 한번 살짝 발을 담궈 보자 라고 해서 했는데, 사실은 오늘 요거 때문에 아까 그 넥슨지티랑 좀 꼬였습니다. 넥슨, 사실은 얘를 매도를 하고 넥슨을 가져갔어야 되는데, 어, 얘를 매도한다는 게 넥슨을 매도한 겁니다. 그래서 넥슨이 매도가 되면서 이 녀석이 갑자기 넥슨 매도하는 시점에 이 녀석이 꼬꾸라지기 시작했고, 여기서 손절 라인을 잡고 있었는데 다행히 요, 어, 갭, 요 정도 갭의 반 정도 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었고요. 이 반 정도만 지켜주면 요 라인이 터치되는 시점에 위로 상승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었고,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제 십자가 모양 닫히가 생기면서 아, 이거는 눌림목 구간이 되겠구나라고 판단하고 좀 기다렸다가 첫 번째 상승 조금 더 기-, 조금 물렀다가 두 번째 상승 일 때 일단 기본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매도를 하고, 세 번째 상승이 좀 갈 줄 알고 있다가 어, 이제 참여 교육이 있어서 참여를 하는 교육이다 보니까 폰을 보지 못하고 있다가 참여가 끝난 다음에 봤더니 음, 쭉 이렇게 또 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전량 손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좀 약간 오늘은 좀 리스크가, 리스크가 발생을 했고요. 그래서 서린바이오를 좀 좋은 구간이 좀 있긴 했는데 어쨌든 뭐 안 되면 본저, 본저 구간이라도 챙기고 나왔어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서 좀 아쉬운 선택을 했고요. 어, 일단 여유가 없는 시간대는 최대한이면 좀 안 해야 되는데 역시 저도 뇌동매매가 좀 많이 있는 편이라는 걸 또 한 번 더 직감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점심쯤 됐을 때 교육이 좀 한산한 시점에 단타를 오늘 좀 한번 천천히 보고 있다가 어, 이 녀석이 좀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는, 어, 구간이 발생을 하고, 어, 장대음봉이 발생을 하고 어느 정도 라인이 발생을 할 때 좀 더 떨어지길래 아, 요건 약간 급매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두 번 매수를 들어갔습니다. 매수를 들어가서 시간대가 그때 이제 약 이제 한 시 오십 분, 오십오 분, 네, 열두 시 오십오 분 정도 됐었는데 그때 이제 밥 먹고 와서 이제 또 기다렸습니다. 그래서 짬짬이 보고 있었는데 요 가격대가 이렇게 이제 되는 형태가 구성이 되더라고요. 역시나 요 신호가 왔을 때 괜찮은 슈팅을 줬고, 사실 요때 보지를 못하고 있다가 어, 한 요 주-, 한 시 한 반쯤인가? 요 정도쯤에 봤습니다. 요 정도쯤에 보다가 어, 조금 있으면 다시 또 슈팅이 나올 것 같다는 기대감에 한 번 보고 두 번, 세 번 보고 네 번째, 설마 네 번째까지 또 쭉 가겠어 라는 생각으로 일단 여기서 매도를 했고요. 근데 여기 좀 더 쭉 가주는 생각보다 강한 이오테크닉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양수 매도가 좀 많이, 매수가 많이 나온 종목이라서 좀 안전하게 좀 느긋하게 볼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. 음, 가끔 요런 거, 요런 거가 있는 게 어쨌든 털기 구간일 것 같고, 그러면 오늘 이후도 계속 좀 괜찮은 종목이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이오테크닉스가 끝나고 난 이후에, 어, 두 시, 이제 저는 이제 점심시간이 열두 시 반부터 한 시 반, 두 시 조금 넘어서까지인데, <laughs> 사실은 점심 먹고 와서 좀 많이 바빴죠. 많이 바쁘고, 그래서 종목을 또 분석을 하는 시간 타이밍이 좀 작아서 어쨌든 급하게 일단 떨어지는 녀석들을 좀 많이 봤습니다. 왜냐면 오전장에 요즘 플랜이 오전장에 이렇게 쭉 가다가 한 열한 시쯤에 쭉 떨어집니다. 그러다가 평지를 이루다가 열두 시쯤에 한 번 더 휘청하면서 다시 이제 이렇게 만들다가 한 두 시쯤 넘어서 요 정도 수준, 여기에 한 반되는 수준으로 이렇게 좀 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때 이제 점심 이후에 떨어지는 구간에 매집을 좀 하게 됐고요. 그리고 한참 있다가 다시 이제 짬나는 시간, 한 시간 후에 다시 또 보니까 그게 거의 뭐 조금 떨어진, 그래서 아, 이건 그냥 박스권을 이루겠거니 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다시 매집을 했고요. 좀 더 떨어지길래 일단 횡보 구간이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좀 기다렸습니다. 근데 좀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그때부터 한 시간 이후에 거의 요 구간까지 지금 계속 매집이죠. 그래서 이 구간까지 계속 추가 상승을 대비한 매집을 좀 했고요. 아마 이제 요 이전 고점인 구간, 삼 분봉 이중 고점 구간을 뚫으면 슈팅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당연히 또 요때 한번 나와서 하고 있다가, 어, 원래는 이렇게 한번 더 가고 이렇게, 이렇게 가는 걸 생각을 했는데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또 이 전 고점 라인을 떨어지는 요 구간이 발생할 걸 또 예상이 되는 구간이어서 일단 음봉이 나왔을 때 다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대덕전자도 이제 어느 정도 좀 괜찮은 약수익을 가져갔고요.
마지막 종목은 자화 전자였는데, 이 종목도 어, 일단 제가 검색식을 좀 쓰고 있는데, 검색식에서 어느 정도 어, 퍼센테이지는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좀 떨어지는 구간이 발생을 하고 거기에 꼬리가 발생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밑꼬리를 보고 살짝 어, 담궈봤습니다. 살짝 담궈서 어, 일단 기본 여기가 이제 요 구간과 요 구간이 확인되는 시점에 아, 얘는 또 이제 갈 수 있는 형상이겠거니 라고 생각을 하고, 사실 그림은 이렇게 요렇게 이십선을 지지하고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했고요. 한 번 더 꺾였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와이더블유자 반등과 함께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여서 어, 이십선이 회복되는 시점과 지지하는 것을 보고 좀 더 버틸 수 있었고요. 아마 이 이후에 더 갔을 텐데, 오늘 제가 교육을 듣다 보니까 사이사이에 손으로만 대응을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현재까지는 이렇게 오늘, 오늘 했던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대응, 매매 대응을 했고요. 어, 총 여섯 개의 세 개의 종가 종목과 세 개의 단타 매매 종목들로 해서 구성을 해봤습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오늘, 어, 전체적인 수익 구간의 수익은, 어, 자화전자가 일 점 육 퍼센트, 그리고 SCI평가정보가 일 점 이삼 퍼센트, 그리고 서린이 제가 이제 좀 놓치는 바람에 지우고 싶습니다. <laughs> 네, 삼 퍼센트, 마이너스 삼 퍼센트, 그리고 이오테크닉스가 약 일 퍼센트 정도, 그리고 넥슨지티가 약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정도 해서 오늘 전체 수익은, 음, 영 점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고요. 그래서 일단 이번 달까지 큰 누적 수익으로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는 누적 수익으로 계속 플러스 형태를 띠고 있는 상황이고요. 어, 앞으로 남은 일정 이제 한 삼 일 남았는데, 어, 제가 내일까지 교육입니다. 내일까지 교육이어서 내일도 딱 이 정도 수준 정도 진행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고요. 어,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또 제가 또 종가로 세 종목 베팅을 해봤는데요. 하나가 지금 벌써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되는 것 같습니다. 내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뭐 갑자기 블랙 블록딜이라고 해서 떴는데, 어, 블록딜이 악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약간의 단기성 악재라고 생각이 되고, 그 종목만 잘 해결이 된다면, 음, 다시 또 뭐 어쩔 수 없죠. 또 맨날 할 수 있으면 맨날 이길 수 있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이긴 것과 지는 것을 고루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, 오늘 매매 복귀를 마치고요. 내일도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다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